안녕하십니까, 고경입니다. 오늘은 웹사이트 레이아웃을 구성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블럭 레벨 요소와 인라인 레벨 요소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요소들을 자유자재로 가로로 놓든지 세로로 놓든지 자유자재로 배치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요소가 그러니까 블럭 레벨인지 인라인 레벨인지를 정확하게 구별을 하셔야 되고요. 블럭 레벨인 요소를 인라인으로도 바꾸고 인라인 레벨 요소를 블럭 레벨로도 바꾸게 자유자재로 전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블럭 레벨 요소라는 것은요, 요소를 삽입했을 때 그 요소 혼자서 한 줄을 다 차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줄을 다 차지하기 때문에 다른 요소를 거기다 배치하더라도 옆에는 올 수가 없고 현재 요소의 밑으로만 배치가 되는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블럭 레벨이에요. 자기 혼자 하나의 블럭을 다 차지한다는 뜻입니다. Div 태그나 p 태그, h1 태그 등을 이용해서 삽입한 요소들이 그런 블럭 레벨이 될 거예요. 자, 인라인 레벨 요소라는 건요, 그 요소가 스스로 줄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표시되는 그 영역만큼만 차지를 하고 그 줄을 옆에 계속 비워두기 때문에 다른 요소를 갖다 넣으면 옆에다가 배치할 수 있는 것이죠. 이미지 같은 경우가 그런데요. img 태그를 사용을 해서 이미지를 삽입을 하게 되면 이미지 태그가 만약에 두 개가 나열이 되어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현재 이미지 옆에 다른 이미지가 배치가 됩니다. 이것이 인라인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블럭 레벨하고 인라인 레벨은 현재 요소가 그 적용된 요소가 줄을 하나를 차지하는지 아니면 차지하지 않는지에 따라서 구별을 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블럭 레벨 요소는 어떤 것이 있고 인라인 레벨 요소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블럭 레벨 요소로는 이제 텍스트 단락이 P나 아니면 H1부터 H6까지의 그 제목 태그를 이용한 부분, 이런 텍스트 단락들은 블럭 레벨 요소이기 때문에 두 개를 나란히 배치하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기 혼자서 텍스트 단락은 혼자서 한 줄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UL이나 OL을 이용한 목록도 마찬가지고요. div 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Blockquote, form, HR, 테이블 이런 것들이 모두 블럭 레벨 요소입니다. 그럼 인라인 레벨 요소는 이미지라든지 object, 그러니까 멀티미디어를 살펴보는 object, BR, 그다음에 첨자를 표시하는 SUP, SUB, span이라 그래서 인라인 레벨 요소로 영역을 정의하는 부분이 span 태그인데요. div는 어떤 영역을 만들 때 블럭 레벨 요소로 만들고 span 태그는 영역을 내가 정의를 하는데 그 영역을 인라인 레벨로 만드는 것입니다. 두 개 역할은 비슷한데 하나는 블럭이고 하나는 인라인 레벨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폼에서 input은 인라인 레벨입니다. 폼 전체를 묶는 폼 태그는 블럭 레벨이지만 그 안에 각각의 폼 요소를 삽입하는 input 태그는 인라인 레벨 요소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이 태그를 입력하고 그 요소가 브라우저에 어떻게 표시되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쉽게 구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한 예제를 만들어 보고 이게 블럭 레벨인지 인라인 레벨인지를 한번 따져볼게요. 네, 여기다가 제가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UL 태그를 이용을 해서요. 목록을 만들 거고요. 자, li 태그를 이용을 해서 메뉴 1. 자, 이렇게 해서 목록이 하나가 있고 이번에는 똑같은 UL 태그를 이용해서 목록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UL 태그가 있고 그 안에 있는 li 태그가 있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 자, 브라우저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첫 번째 UL 태그를 이용한 목록 하나고요. 밑에 있는 4, 5, 6은 두 번째 UL 태그를 이용한 목록입니다. 목록과 목록이 서로 옆으로 배치되는 게 아니라 한 줄씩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UL 태그 하나가 하나의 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UL 태그는 블럭 레벨 요소입니다. 그럼 UL 태그 안에 있는 li 태그, 즉 이 항목 하나하나를 지정하는 li 태그는 어떨까요? 네, 마찬가지로 li 태그도 그 항목 하나가 줄 하나를 차지합니다. 메뉴 1 오른쪽에 메뉴 2가 오는 게 아니라 밑에 줄에 오죠. 서로 각각 한 줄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 태그 역시 블럭 레벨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블럭 레벨 요소를 뭐 인라인 레벨 요소로 바꾸거나 인라인 레벨 요소를 블럭 레벨 요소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꿔야만 내가 뭐 목록을 이용해서 만든 메뉴를 가로 메뉴로 표시를 한다든지 필요에 따라서는 세로 메뉴로 표시한다든지 이런 게 가능하겠죠. 이걸 바꿔주는 속성이 디스플레이 속성입니다. 디스플레이 속성은 화면에 그 요소를 어떻게 보일 것인가를 지정을 하는 거예요.
display block이라고 하게 되면 블록 레벨 요소로 바뀌는 거고요. display inline이라고 하게 되면 블록 레벨 요소라 하더라도 인라인 레벨 요소로 바뀝니다. display none이라고 하게 되면 해당 요소를 화면에 표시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inline block이나 뭐 테이블, inline table 여러 가지 값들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책을 참고하시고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block과 inline과 none입니다. 자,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블록 레벨 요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얘네들을 가로로 배치를 하고 싶다. 보통 이제 메뉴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블록 레벨 요소는 그 요소 하나가 줄을 차지하기 때문에 한 줄에 하나씩밖에 표시가 안 되는데 이것들을 나는 가로로 배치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해당 요소를 일단 인라인 레벨 요소로 바꿔야 돼요. 자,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는 블록 레벨 요소라 그랬죠. 근데 이것을 나는 세 개의 div 영역을 나란히 오른쪽으로 한번 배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고 있는 웹문서에는 div가 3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div는 블럭 레벨 요소이기 때문에 한 줄에 하나씩 표시가 돼서 세로로 3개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것을 이 3개를 나란히 가로로 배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를 바꿔줘야 돼요. 자, 이 문서에 소스를 불러왔더니 div 영역에 대한 정의가 있고요. 각각 이 div가 cont1, cont3, cont2, cont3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어서 각각의 배경은 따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공통되는 부분 div로 지정을 하고 있고요. 자, 저는 이거를 갖다가 인라인 레벨로 바꾸려고 해요. 그러면 display라고 하고 inline이라고 지정을 해주면 얘네들이 블럭 레벨이었다가 인라인 레벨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것들을 가로로 배치를 하는데 기준이 되는 점을 float 왼쪽으로, 이 float 속성은 앞으로 배우시게 될 거예요. 왼쪽부터 시작해서 가로로 하나씩 하나씩 배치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를 확인을 해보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블록 레벨 요소였기 때문에 세로로 배치됐었는데 오른쪽으로 가로로 인라인 레벨처럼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인라인 레벨 요소를 블럭 레벨 요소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지금 이 화면에는요, img 태그를 이용해서 이미지 3개를 배치를 했어요. img 태그는 인라인 레벨 태그이기 때문에 삽입하는 족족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계속 붙게 되죠. 그러니까 나란히 한 줄에 여러 개의 요소가 배치가 됩니다. 이것을 소스로 열어봤더니 img 태그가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사용되어 있어요. 특별하게 뭐 가로로 배치해라 라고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이미지 태그가 인라인 레벨 요소이기 때문에 밑으로 추가되는 이미지들이 계속 가로로 배치가 됩니다. 근데 나는 이것을 블럭 레벨 요소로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속성을 이용을 하는데 block이라고 지정을 해주면 이미지 태그가 원래는 인라인 레벨 태그였는데 블록 레벨 태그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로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배치가 되는 게 아니라 세로로 배치가 되죠. 너무 따닥따닥 붙었으니까 이거를 마진을 이용을 해서 좀 더 띄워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라인 레벨 요소들을 갖다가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블록 레벨 요소로 표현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 속성 값 중에 하나가 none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 none이라는 속성 값을 이용을 하면 해당 요소를 화면에서 감추는 역할을 합니다. 화면에서 사라지게 하는데 이때 사라지는 게 그 자기가 있던 영역까지 싹 지워버려요. 그러니까 그 공간조차 없어지면서 사라지는 역할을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미지 3개가 있는데 저는 이제 가운데 이미지를 한번 없어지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름을 내가 히든이라고 지정을 해주고요. 히든에 대한 스타일을 정의를 해볼게요. Hidden 클래스 스타일은 디스플레이 값을 none이라고 지정을 해볼게요. 자, 이제 브라우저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브라우저로 가면 이제 이미지가 이렇게 세 개가 나열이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가운데 부분을 display none이라고 지정을 해봤어요. 그럼 이것을 브라우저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 여기 가운데 있던 이미지도 보이지 않고 그 이미지가 차지하고 있던 영역조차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애당초에 마치 두 개만 있었던 것처럼 실제로 웹페이지 상에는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display none이라고 지정을 하면 화면상에서 사라지도록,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끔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을 하면 또 여러 가지 효과도 만들 수 있겠죠. 네, 오늘은 그 블럭 레벨 요소와 인라인 레벨 요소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블록 레벨 요소를 인라인이라고 바꾸는 방법 또는 인라인 레벨을 블럭 레벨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 하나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none이라고 지정을 했을 때 화면에 보이던 요소가 화면에 나타나지 않게 지정하는 방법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